바람입니다. 2025 센코컵 본선 4강전 최정 9단과 탕자원 6단의 대결입니다. 탕자원 선수 이름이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중국에서 지금 밀어주는 에이스예요. 위즈잉도 있고 저우홍이도 있지만 지금 중국에서는 탕자원이 가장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세계대회 오청원배에서도 준우승까지 했었죠. 아마 이번 센코컵에서 가장 어려운 상대가 아닐까 싶은데요. 과연 최정 9단이 그 산을 넘어설 수 있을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흑이 최정 9단이고요. 백이 탕자원 6단입니다. 탕자원 선수가 성적이 아주 좋아요. 요즘 위즈잉 선수랑 둘 때도 거의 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전에는 이제 한국에는 최정, 중국에는 위즈잉 이렇게 1등이 명확하게 있었는데 요즘은 어린 기사들이 치고 올라가서 한국에는 김은지, 중국에는 탕자원 이런 강자들이 점점 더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대 교체가 확실히 되고 있다는 이야기도 되겠죠. 일단 초반에 우상 쪽에서 정석이 일어나는데 원래 정석 같으면 이곳을 밀거나 이 자리를 둬야 되는데요. 이렇게 둔다면 백이 뛰어나갔을 때 우상 쪽이 밀리게 되죠. 그래서 이럴 때는 날일자로 두는 게 정수가 되겠고요. 백이 쭉쭉 밀 때 젖혀가서 이거 못 젖힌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끊어서 그대로 갈 곳이 없이 다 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백도 여기서는 중앙 쪽을 나가야 되는데요. 이 장면에서 정수는 이곳을 젖히는 수였습니다. 여기를 젖혀가서요. 이곳을 뻗을 때 최정 선수 생각은 이런 식으로 이으면 백이 이쪽으로 한 발 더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안 좋다고 본 거죠. 하지만 여기서 이곳을 붙이는 재밌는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를 붙여서 이곳 끊는 약점을 어느 정도 방비한다는 이야기죠. 정말 기발한 착상이고 이게 인공지능의 착상이었는데 실전에는 그냥 뻗어서 둡니다. 사실 뭐 이것도 나쁠 건 없지만 약간이라도 탕자원의 흐름 쪽으로 가는 느낌이 있죠. 최정 9단의 기풍은 공격을 해야 되는데 현재 흑이 오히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가로 좌상 쪽을 내어줄 수밖에 없죠. 이러니까 최정 9단도 흐름을 줄 수 없다 생각하고 초강수를 둡니다. 사실 이 날일자 정도가 보통이 아닐까 싶었는데 이렇게 되면 백도 쉽게 안정할 수가 있죠. 한 발 더 가서 이 백 전체를 공격해버리겠다 그런 의도고요. 백이 이렇게 날일자로 받으니까 여기까지 붙여서 응수합니다. 정말 강한 수예요. 백이 한 점은 잡을 수 있지만 이렇게 또 한 번 붙여가서 쉴 새 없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자리는 둘 수가 없죠. 끊고 여기 두는 순간 이 5점이 요석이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되겠고요. 여기서의 정수는 이곳을 따라 나갔어야 됩니다. 사실 최정 9단의 의도이기도 한데 이렇게 계속해서 따라 나가서 백의 안형을 없애겠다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되면 백도 일단 우측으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숨통이 트여 있다는 거죠. 물론 못 살아있긴 합니다. 한 집도 나지 않아서 약간 떨리긴 한 진행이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버텨갔어야 되는 거예요. 실전에는 그냥 따냈고요. 그러니까 이곳을 끊고 이렇게 뻗어서 둡니다. 이 뻗음수가 온 게 흑한테는 아주 좋은 거였어요. 여기 오기 전에 원래 같으면 이렇게 진행되는 거였거든요. 이렇게 진행되는 건데 실전에는 좌측에 하나 뻗음수가 오고 이렇게 나가는 진행이 돼서 이건 흑이 괜찮은 진행입니다. 중앙 쪽에 일단 한 발을 더 실어줬다는 게 아주 좋은 점이고요. 물론 백도 이곳 우측으로 한 발 더 나가긴 했어요. 흑이 이제 젖힐 순 없겠죠. 여기 젖히면 이렇게 좋은 모양으로 백이 타개할 수 있기 때문에 흑은 뻗어야 돼서 백이 한 발 더 나가긴 했습니다. 더 안전해지긴 했으나 백돌이, 하지만 중앙 쪽에서 흑이 두터움을 가져가면서 흐름이 역전됐어요. 초반에 탕자원이 흐름을 가져가다가 최정 9단의 강수에 한번 물러서니까 이 바둑 흑 쪽으로 약간 기울었습니다. 최정 9단의 공격은 그런데 멈추지 않습니다. 여기 날일자를 두면서 이번엔 좌쪽을 공격합니다. 사실 이쪽 날일자 둔 수로 직접적인 공격을 더 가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곳을 막으면서 실리로 이득 보면서 갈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그 정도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좌쪽 귀까지 위협을 하는 겁니다. 탕자원이 도망가니까 여기 막아서 계속해서 좌쪽을 노리고 있어요. 여기서 백이 이 돌을 살리려면 이런 식으로 막고 뭐 이런 데 한 칸을 띄어야 되는데 흑이 봉쇄만 하더라도 만족스러운 진행이에요. 여길 깔끔하게 막으면 또 중앙 쪽이 위험해지죠. 거기다가 이 자체 싸움도 사실 흑이 밀리지 않습니다. 백이 곤란해서요. 좌쪽을 바로 받을 수는 없을 것 같은 모양이고요. 실전에는 이 돌을 공격하면서 실마리를 찾으려고 합니다. 좌쪽에서 아무래도 손실이 크기 때문에 여기 흑돌을 공격하겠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수 느슨했습니다. 지금 공격을 간다고 하면 여기까지 이렇게 막아서 가는 게 더 좋았어요. 지금은 약간 한 발 늦춘 그런 느낌이죠. 최정 9단이 중앙 쪽으로 나오면서 타개를 시도하고요. 그러니까 탕자원도 실리로 버텨갑니다. 여기 붙여서 아마 젖히면 끊고 이런 식으로 패를 만들면서 백돌은 가볍기 때문에 이 패 지더라도 별 문제가 없죠. 나중에 여기를 따내도 이곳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모양을 만들려고 했을 텐데 아예 최정 9단이 이곳을 뻗어서 살려주고 중앙 쪽을 들여다보면서 하변을 키워갑니다. 재밌는 작전이죠. 탕자원 선수도 이대로 집으로 밀릴 수가 없어서 여기 들여다보고 이 자리를 두는데 사실 여기서 최정 9단의 기회였어요. 이 장면에서 여기를 뒀다면 이 바둑 조금 쉽게 갔을 수도 있습니다. 양호구가 아니죠. 이곳 뻗고 찝으면 끊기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백은 중앙 쪽이 이쪽 찔림 자체로 끊겨 있는 모양이고요. 그렇다면 여기를 뚫는 거는 흑이 쉽게 타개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흑이 살아버리면 백돌 전체가 위험합니다. 결국 뒤로 가야 된다면 여기 끊겨서 이거는 흑이 어마어마한 집을 냈죠. 흑승이고요. 그렇다고 여기를 이렇게 뚫어버리자니 이게 별게 없어요. 백이 연결만 했지 찝는 수 선수죠. 뭐 이런 거는 선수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백이 선수고요. 있고 또 여기 찝는 수 선수예요. 이어야 되는데 막으면 역시 하변 쪽 어마어마한 모양을 만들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됐다면 아마 최정 9단이 쉽게 승리할 수 있었을 거고요. 탕자원이 버티는 거는 여길 두고 이 자리 둘 때 젖히면 흑이 살기 때문에 이런 데를 선수하고 하변 쪽에서 살려고 했을 텐데 이 진행 백돌을 더욱더 공격할 수도 있었고 중앙 쪽 두 점만 잡더라도 흑이 두터운 모양이었습니다. 하지만 최정 9단 공격을 늦추지 않아요. 여기 다 끊어버리면서 이 대마 전체를 노려가겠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곳을 붙여서 한 점 잡고 일단 안형을 만들죠. 최정 9단의 약간의 욕심이었다고 보입니다. 이곳을 막으니까 이 우하 쪽이 잡히지 않아요. 이 우하 쪽이라도 잡을 수 있다면 공격의 대가를 얻어낸 거지만 지금 여기 막으니까 젖혀 있더라도 여기를 나오는 수가 선수라 백이 살았습니다. 흑이 있고 여기 젖히는 수가 좋은 수죠. 흑이 끊으려고 해도 이곳 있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될 거면 사실 인공지능은 여기서 공격을 포기하라고 합니다. 이쪽을 이어서 대마를 끊는 게 아니라 이 한 칸을 둬서 백이 막으면 그때는 이어서 이제는 이 우하 쪽 백돌이 위험해지고요. 백도 뚫어야 되는데 끊으면 이거는 오히려 흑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넘어가고 백도 있고 흑이 밑에 쪽에서 실리로 이득 보라는 거죠. 백이 물론 연결돼서 대마는 노리기 어렵지만 실리로 갔다면 조금이라도 흑이 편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최정 9단은 이곳을 이어서 실리로는 이제 우하 쪽을 넘어가지 못해서 손해를 봤죠. 백이 우하 쪽 살았고요. 하지만 중앙 전체를 노릴 수 있다는 겁니다. 공격 성향을 제대로 드러내고 있어요. 이 바둑 초반부터 보시면 지금 최정 9단이 흐름을 내어주지 않겠다고 공격한 이후로 지금까지 공격을 한 겁니다. 어마어마하죠. 진짜 거의 뭐 백수 정도 공격을 했습니다. 이렇게 공격을 해서 얻어낸 대가는 좌악이고요. 좌악이 잡은 걸로 충분하죠. 현재 형세 이렇게 되더라도 실리 이득을 못 보긴 했지만 아직도 세 집 정도 유리합니다. 탕자원이 버텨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 자리 좌측을 갑니다. 만약에 탕자원 선수 바둑이 좋다고 생각했으면 좌상 쪽 지켰을 텐데요. 그럼 이 자리 당해서 집으로 이길 수가 없다는 거죠. 정확한 형세 판단입니다. 이게 바로 탕자원 선수의 강점이에요. 형세 판단이 아주 정확합니다. 수읽기는 그렇게 정확한 편은 아니에요. 사실 최정 9단이 훨씬 더 우위에 있다고 볼 수 있겠지만 끝내기나 모양 정리 아니면 이렇게 형세 판단은 최정 9단을 충분히 위협할 만한 실력입니다. 최정 9단도 주의해야 돼요. 일단 이 장면에서 느슨하게 예를 들어서 그냥 연결한다면 이거는 바둑 이상해집니다. 좌상도 차지하고 좌변도 백이 차지했기 때문에 순식간에 역전돼요. 최정 9단은 좌상 쪽에서 수를 내러 들어가는데 이거 붙인 수로 유명한 맥점이 있었어요. 바로 여기를 붙이는 수입니다. 저는 이 수 처음 보는데 유명한 맥점이라고 하더라고요. 바둑TV로 저는 생중계를 봤었는데 이 수, 족보에 있는 수라고 합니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백이 막으면 그때 찌르고 그 다음에 끊고 잡을 때 이렇게 뚫어버려서 깔끔하게 수가 납니다. 여기를 이렇게 먼저 붙이는 수가 기가 막힌 한 수 같아요. 이 수를 뒀다면 최정 9단이 쉽게 승리할 수 있었는데요. 사실 이 수 잘 안 보이죠. 거기다가 최정 9단 초읽기였기 때문에 이 수를 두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지 않을까 싶습니다. 잘 떠오르지 않는 한 수고요. 당연하다시피 나르자를 뒀어요. 여기서 이제 백의 선택인데 이곳을 그냥 이런 식으로 살려주는 거는 흑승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어딘가 공격해야 돼요. 우측에 이 흑대마, 우상 쪽부터 흘러나온 흑대마를 공격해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를 치중 가서 이으면 찝어서 잡히고 여기 이으면 끊고 뻗어서 이 패입니다. 좌상 쪽이 만약에 패가 된다면 이거는 백도 해볼만 하거든요. 요거는 그래서 흑이 불만이고 흑도 여기를 하나 밀어서 받아주면 이제는 흑이 살 수가 있어요. 백도 받아줄 수 없고 좌상 두 점을 잡고 여기를 젖히고 뭐 이런 식으로 끊어서 좌측과 여기 중앙 쪽 둘 다 살면 흑승, 둘 중 하나가 잡히면 백승, 이런 식의 구도가 예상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팽팽한 진행이었는데 갑자기 탕자원이 여기를 물어봅니다. 사실 기회였어요. 집 차이는 별로 나지 않지만 여기 받으면 흑이 두 집 우세, 이렇게 손을 빼면 세 집 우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손 빼면 위험한 돌이 없죠. 이거 잡더라도 단수 치는 게 훨씬 큽니다. 그렇다고 여기를 뻗으면 좌상 쪽이 먼저 살고 시작하기 때문에 집으로 유리할 수 있었죠. 훨씬 더 편하게 둘 수가 있었는데요. 최정 9단 이 자리 둘 때 한참 생각하더니 결국에는 받아줍니다. 그러면서 탕자원한테 다시 공이 왔어요. 이렇게 치중을 가야 되는데 탕자원이 의외의 수를 둡니다. 여기를 막아요. 아까 이쪽 나오고 이거 두면 살아서 흑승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쉽게 이 바둑을 가져가나 싶었습니다. 형세 판단이 강한 탕자원 선수가 여기서 이런 실수를 하나 싶었는데 초강수가 나옵니다. 이곳까지 가요. 이건 뭐냐면 흑 보고 여기 살으란 거죠. 그럼 진짜 이 대마 전체가 휘청휘청하지 않냐? 그런 이야기예요. 최정 9단 초읽기예요. 이 중요한 순간에 초읽기고요. 지금 여기서 인공지능은 좌상 쪽 안 죽는다, 여기까지 나가서 버텨라 말을 하지만 너무 떨리죠. 중앙 쪽도 완벽하지 않고 좌상도 치중의 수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결국 오히려 승부수를 가는 그런 상황이 돼요. 지금 그냥 사는 거는 불리하다고 생각하고 여기를 나오기에는 이 자리가 위험하기 때문에 여길 먼저 물어봐서 백이 만약에 여길 받아주면 그때 이런 식으로 젖혀서 나오겠다는 거죠. 끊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더 영향을 주겠다는 거였는데 백이 막상 이렇게 끊어버리니까 이렇게 되니까 좌측 두 점 쉽지 않아요. 여기서라도 이거 살았어야 돼요. 이렇게 살았으면 최정 9단 우세했는데 대마를 살리는 바람에 여기 치중 가니까 너무 깔끔하게 좌상 쪽이 잡혔습니다. 이게 다 잡혔어요. 최정 9단 굉장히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둬서 좌변도 내주고 좌상도 내주게 된 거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여기를 이렇게 들어간 수가 그 단초가 된 겁니다. 변수가 오히려 만들어졌고 조금이라도 유리한 바둑에서 이렇게 실리로 역전당하는 상황이에요. 여기 나래자가 좋은 수긴 하지만 붙이고 붙여가니까 이 두 점은 그대로 잡혔죠. 물론 한 점 잡으면서 실리로는 좀 따라갔지만 이 정도로는 충분하지 않고요. 좌측에서는 흑이 쫄딱 망했습니다.
바둑이 순식간에 이상해졌고요. 탕자원 선수가 여기 붙여 이어서 사니까 최정 9단 여기를 붙였는데요. 지금 이 수로도 사실 이렇게 단수치고 막는 수가 부분적인 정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그런데 한 집 정도 불리한 그런 형세가 되어 탕자원 선수가 유리한 거고, 지금 최정 9단 그렇게는 안 된다고 생각했는지 여기를 붙여서 조금 변화를 꾀하려 합니다. 그런데 탕자원의 이수가 또 좋았어요. 막으니까 여기까지 둬서 이렇게 되니까 변화가 없죠. 원래 같으면 백이 손 뺐을 때 나중에 이런 맛이 있기 때문에 백한테 조금 신경 쓰인다 그런 이야기였지만, 백이 막상 이 빈삼각을 다 해버리니까 오히려 단수치고 막은 것보다 손해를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붙이는 수까지 정확하고요. 이렇게 되니까 바둑은 4집 정도까지 벌어집니다. 탕자원 선수가 앞서가는 흐름이 됐어요. 최정 9단 이 바둑 시작하고 나서 딱히 불리하다라는 느낌은 없었거든요. 우상 쪽에서 흐름을 조금 내줄 수는 있었으나 바로 공격으로 바로 잡아왔고, 그 이후에는 계속해서 몰아붙이면서 유리한 형세였습니다. 근데 좌변 접전에서 오히려 손해를 보면서 탕자원한테 강수를 맞고 역전당한 흐름이에요. 처음 느끼는 감정일 텐데 여기서부터 최정 9단은 월드 클래스임을 입증합니다. 이 장면, 딱 불리하다고 생각하던 장면에서 여기를 하나 선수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먹여쳐요. 이 수가 엄청난 수입니다. 지금 불리함을 한 번에 딱 캐치한 거예요. 이 바둑 들어서 확실히 불리하다고 느끼더라도 이전의 형세도 있고 내가 유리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승부수를 못 날릴 수도 있거든요. 승부수를 못 날리고 그냥 이렇게 막아서 개가로 가더라도 만만치 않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졌거든요. 이러면 탕자원의 승리입니다. 근데 최정 9단은 정확하게 읽은 거죠. 초읽기 와중에서도 이 바둑 이대로 가면 안 되겠구나, 확실히 불리해졌다라는 거를 순식간에 캐치한 겁니다. 이 대마 전체를 잡으러 가요. 아까 우하 쪽을 끊어놓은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여기를 둬서 물론 백이 잡히진 않아요. 여기를 두면요, 흑이 단수치고 2패입니다. 사실 2패에 지금 흑이 굉장히 부담되는 패죠. 2패 지면 흑이 집으로 손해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냥 거의 승부수인데 2패 지면 거의 돌을 거두겠다, 이 바둑을 포기하겠다, 그 생각을 하고 둔 거예요. 어마어마한 결정이고요. 이전에 유리했던 걸 생각하면 그게 아까워서라도 이 결정하기 너무 어렵거든요. 근데 최정 9단은 정말 과감하게 불리하다고 생각되니까 냉정하고도 과감하게 이 패를 바로 걸어갑니다.
서로 패를 시작하는데 사실 이 패도 탕자원이 유리한 패입니다. 서로 패감을 쓰는데도 백이 패감이 좀 더 많다는 이야기죠. 지금 패감을 서로 쓰고 있고요. 여기서 탕자원 선수 들여다본 패감은 아주 좋은 패감입니다. 안 받았다가는 여기 끊어서 딱 연결돼서 흑이 다 잡히죠. 받아야 되고 따냅니다. 이 장면에서요, 만약에 흑이 우상 쪽을 잡으러 가면 이거는 백승입니다. 워낙 이 패를 걸어가면서 손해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면 우상 쪽을 잡더라도 졌어요. 그리고 흑이 그렇다면 패감을 쓸 수 있는 곳이 좌상 쪽인데 이렇게 되면 굉장히 미세합니다. 근데 이렇게 돼도 탕자원이 두 집 정도 유리해요. 그럼 이 패를 바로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있는 패감부터 먼저 씁니다. 그럼 백도 어떤 패감을 써야 되냐면 여기 단수를 썼어야 돼요. 따내겠죠? 이렇게 따내고 그 다음에 흑은 여기 자체 패감을 또 씁니다. 이을 때 따내고 이 장면이에요. 이렇게 된다고 수읽기를 두 기사 모두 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백은 어디를 둬야 될까요? 이 장면에서 백이 정확하게 둔다면 백이 승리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식으로 치중 가서 여기에 패감을 까다롭게만 쓸 수 있다면 백의 승리가 굉장히 유력한 장면이었어요. 하지만 이 치중수 악수가 될 수도 있다는 부담감 때문에 둘 수 있는 수가 아닙니다. 나중에 여기가 그냥 다 잡히게 되면 손해죠. 하지만 이렇게 맛이 굉장히 나쁜 자리이기 때문에 악수가 아니라는 게 인공지능의 판단이고요. 이런 식으로 썼어야 돼요. 만약에 그냥 이렇게 찔러서 솔직하게 쓰면 이건 여기 막아서 집으로 악수죠. 나중에 흑이 막을 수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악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고 만약에 좌상 쪽을 잡으면 이거는 반집 승부예요. 탕자원 선수도 확신이 없었겠죠. 그렇다고 여기를 두고 그 다음에 두자니 이것도 쉽지 않았고요. 그래서 실전에 나온 수가 여기 붙임수입니다. 탕자원은 좌상 쪽을 살려주는 순간 여기 이 하변 쪽에서의 자체 패감을 정확하게 쓸 자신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붙여서 이 패감을 쓰고 따내면 집으로 악수도 아니고 좌상 쪽 쓰면 안 받으면 된다. 이 계산을 했을 텐데 그 수가 이 바둑의 패착이었습니다. 최정 9단 기회 포착 제대로 했어요. 여기 패를 해소해버렸고요. 이곳을 붙였는데 나가고 호구 치는 수까지 선수지만 여기 넘어가더라도 아무 수도 안 납니다. 이 자리가 선수여도 치중 가면 여기 집이 안 나요. 이쪽 치중 가는 순간 이곳은 옥집입니다. 이곳을 둬도 옥집이에요. 결론적으로 중앙에서 뭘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찌르면요, 한 칸 뜁니다. 단수 쳐도 이 한 점 줘버리면 아무 수도 안 나요. 생각보다 깔끔한 모양이었어요. 결론적으로 여기 붙인 수가 허패감이었다는 거죠. 이 장면에서 만약에 이 패감을 썼으면 탕자원이 불리한 길은 없었으나 탕자원 선수 이런 게 바로 경험 차이가 아닐까 싶어요. 세계대회 이렇게 큰 무대를 많이 둬보지 않았기 때문에 몰라도 일단 요거는 쓰고 생각했어야 됐거든요. 하지만 그런 생각을 하지 못했고 허패감을 쓰면서 최정 9단이 이런 거 놓치지 않죠. 다 옥집입니다. 여기도도 치중 가서요. 이거 찌르면 아까 너무 쉽게 안 되기 때문에 여기를 붙였지만 지금 아무 수도 안 나죠. 여기서 결국 끊어가야 되는데 이곳 빈삼각 두니까 이으면 연결, 여기 두면 끊어서 뭐 다른 거 해볼 데가 없습니다. 여기서 돌을 걷었는데요. 최정 9단이 이 전체 대마를 잡고 승리를 거두는 장면입니다. 순식간에 바둑이 끝났죠. 두 기사의 힘겨루기, 초반에는 최정 9단의 공격으로 득점했으나 좌측, 좌변 쪽에서 탕자원의 버티기로 역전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불리한 상황을 기가 막히게 알아채고 엄청난 부담이 있는 패를 최정 9단이 들어가면서 마지막 승부패가 났죠. 일단 그 패를 걸어간 최정 9단의 담력이 어마어마했고요. 거기서 탕자원이 경험 부족으로 허패감을 쓰면서 혼자 자멸했습니다. 최정 9단이 그 자멸의 길로 제대로 몰아갔다고 할 수가 있겠죠. 최정 9단이 바로 이 경험으로 승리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바둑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